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원기 백십 년 칠월 십오일 천지보은 십오 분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온전한 마음 모으는 입정합니다. 영주 칠독합니다.
영주 천지연기야심정 만사여의야심통 천지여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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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연기야심정 만사여의야심통 천지여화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기야심정 만사여의야심통 천지여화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기야심정 만사여의야심통 천지여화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천지보은 기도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천지 하감지위, 부모 하감지위, 동포 응감지위, 법률 응감지위, 법신불 사은이시여, 하늘은 만물을 다 덮어주시고 땅은 만물을 다 실어주시며 일체 만물은 서로 없어서는 살 수 없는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믿으며 한없는 감사를 올립니다. 지난 이 세기 동안 산업혁명으로 시작된 물질 개벽은 인류에게 더할 수 없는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탐욕으로 지구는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자정 능력과 생태 용량을 초과하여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상황에 서 있습니다. 당면한 지구 공동체의 위기는 햇볕 한 조각과 바람 한 줄기, 그리고 맑은 물 한 줌의 소중함을 망각한 우리의 무지와 탐욕, 어리석음에서 비롯되었음을 고백하고 깊이 참회합니다. 법신불 사원님, 생명 살림을 위한 우리의 작은 실천이 지구 생태 위기를 극복하는 길임을 믿으며 지속 가능한 지구 살림의 마중물이 되게 하시고 시방 세계를 두루 밝히는 불씨가 되게 하시옵소서. 일심으로 기원하옵고 사배 올립니다.
각자 수요에 따라 묵상 신고합니다. 독경이 있습니다. 독경은 일원상 서문 일독과 삼회계 삼독입니다.
이론상 서원문 이론은 어느 도단의 입정처이여 유무초월의 생사문인바 천지부모동포법률의 본원이요 제불조사 범부중생의 성품으로 능히 성유상하고 능히 성무상하여 유상으로 보면 상주불멸로 여여 자연하여 무량세계를 전개하였고 무상으로 보면 무주의 성주계공과 만부로 생로병사와 사생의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켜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해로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와 같이 무량세계를 전개하였나니 우리 어리석은 중생은 이 법신불 이론성을 제받아서 심신을 원만하게 수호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살인을 원만하게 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심신을 원만하게 사용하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여 진급이 되고 은혜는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고 해독은 입지 아니하기로서 이론의 위력을 얻도록까지 서원하고 이론의 재성에 합하도록까지 서원하. 자매게 아석서저 제약업 폐유무시 탐진치 정신구이지소세 일체약은 개참해 재무자성 종신기 심양멸시 재영광 재망신멸량구공 시증명이 진참해 아석서저 제약업 폐유무시 탐진치 정신구이지소세 일체약은 개참해 재무자성 종신기 심양멸시 재영광 재망신멸량구공 시증명이 진참해 아석서저 제약업 폐유무시 탐진치 정신구이지소세 일체약은 개참해 재무자성 종신기 심양멸시 재영광 재망신멸량구공 시증명이 진참해.
법어 공독이 있습니다. 대종경 십일 용품 십사 장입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다른 사람을 바르고자 하거든 먼저 나를 바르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자 하거든 먼저 내가 배우고, 다른 사람의 은혜를 받고자 하거든 먼저 내가 은혜를 베풀라. 그러하면 나의 구하는 바를 다 이루는 동시에 자타가 고루 화함을 얻으리라.
칠월의 기후 브리핑이 있습니다. 칠월 삼일 국제 일회용 비닐봉지 없는 날, 만드는 데 오 초, 쓰는 데 오 분, 썩는 데 오백 년. 일회용 플라스틱의 생애를 설명하는 유명한 이 말은 가장 먼저 비닐봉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비닐봉지는 환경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스웨덴의 공학자 구스타프 툴리는 종이봉지를 대신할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기술로는 한 번만 써도 잘 망가지는 종이봉지를 다시 쓰기 어려웠고 무분별한 벌목도 문제였습니다. 여러 번 써도 튼튼하고 휴대하기에 좋으며 무엇보다도 나무를 보호하기 위해 발명한 게 바로 비닐봉지였습니다. 발명가의 바람과 달리 어째서 비닐봉지는 일회용의 대표주자가 되었을까요? 플라스틱 대량 생산으로 값이 너무 싸지면서 기업은 무료로 비닐봉지를 제공했고 대중들은 손쉽게 쇼핑을 누리면서 딸려온 비닐봉지를 다시 쓰는 것보다 버리는 게 편리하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물건을 사면 비닐봉지는 거저 얻게 될 테니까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대형마트, 편의점, 패스트푸드 가게들이 늘어나면서 비닐봉지를 일회용 포장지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약 팔십억 명의 사람들보다 훨씬 많은 오조 개 내외의 비닐봉지가 매년 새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지구를 일곱 번 덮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비닐봉지는 사용하는 중에도 버려진 이후에도 끊임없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공기 중에 떠다니는 미세 플라스틱의 대부분은 폴리에틸렌이라는 물질인데 바로 비닐봉지의 주요 성분입니다. 영국 헐요크 의대 연구팀은 십삼 명의 외과 수술 환자 중 열한 명의 폐에서 열두 가지 종류의 미세 플라스틱을 발견했는데 비닐봉지 성-, 성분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완전히 드러난 건 아니지만 염증, 생식기능 저하, 폐와 심혈관 질환과 같은 질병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들이 하나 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비닐봉지는 사람 아닌 생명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바다 거북은 둥둥 떠다니는 비닐봉지가 해파리인 줄 알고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토할 수 없어서 복막염이나 장폐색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에서 발견한 죽은 바다거북 열 마리 중 여덟 마리의 뱃속에는 비닐봉지는 물론 다양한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거북이를 비롯해 많은 생명들이 무심코 비닐봉지를 먹고 고통받거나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비닐봉지의 문제를 알리고자 이천팔 년 스페인의 환경단체들이 국제 일회용 비닐봉지 없는 날을 제안했고 칠월 삼일에 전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행사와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선 이날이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대형마트나 편의점에서 비닐봉지를 무상으로 제공하지 않고 빨대나 일회용 컵과 같은 다른 플라스틱 물건들이 더 주목을 받아서 비닐봉지 문제가 뒤로 밀려난 느낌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한 사람당 일 년에 사백 장 이상의 비닐봉지를 사용하는데 꽤 높은 수치입니다. 독일 사람 기준이 여섯 배나 됩니다. 그러니 비닐봉지를 줄이는 데에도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비닐봉지 발명가가 바랬던 것처럼 이제는 일회용이 된 비닐봉지 대신 여러 번 쓰기에 좋고 튼튼한 에코백과 장바구니를 더 많이 오래, 더 오래 써야 합니다. 칠월 삼일 단 하루의 유념을 넘어 비닐봉지와 멀리하는 하루가 늘어갈수록 지구와 우리는 점점 회복의 길로 나아갈 것입니다. 지금은 잠깐의 편리함에 기대기보다 온 생명을 위한 자리이탈을 실천할 때입니다.
온 인류와 전 생명이 함께할 보금자리인 지구, 지구 돌봄에 우리의 작은 정성들이 모여 이소성대의 정신으로 큰 변화 이룰 때까지 우리의 일상 속 챙김과 기도 계속되기를 기원하며 이상으로 원기 백십 년 칠월 십오일 천지보은 십오 분 기도를 마칩니다.